존속살인 사건의 극치, 엽기에 엽기에 엽기잖아요. 지옥을 방불케 하는 살인사건의 현장이었던 겁니다. 나를 이런 꼴로 만들었으면 돈이라도 내놔야 할 거 아니야. 죽어. 내 앞에서 지금 당장 죽어. 자식을 버린 주제에 무슨 낯으로 너는 이렇게 뻔뻔하게 사냐? 눈을 보니까 광기에 눈깔이 시퍼렇잖아요. 이 세상은 아무리 노력해도 나같이 배경 없는 놈은 클 수가 없더라. 세상에 대한 어떤 분노도 엄청나게 쌓였다. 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laughs> 이름 좀 그러네요. 이름이 술판왕이에요. 술판에서 왕이라는 소리 같은데 술판왕, 뭐 끝판왕, 뭐 이런 거 그거 아닙니다. <laughs> 숙취 해소를 하는데 왕이다. 그래서 술판왕 이렇게 아마 붙이신 것 같습니다. 우리 이 광고를 의뢰해 주신 분이 하루도 사건 의뢰를 거르지 않고 꾸준히 시청해 오신 찐 구독자님이라고 하십니다. 제가 술 좀 좋아하잖아요. 저 술 좋아하는 거 아시고 이렇게 의뢰를 주셨는데, 음주 전후 한두 번에 걸쳐서 이거를 섭취를 하면 과음으로 인한 숙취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 비결이 뭐 밀크시슬, 그 다음에 칡 그 효소, 그 다음에 가시오가피 뭐 이런 거를 이제 이거 뭐 다 들어보셔서 아실 거예요. 숙취 해소에 굉장히 좋잖아요. 이거를 이제 고함량으로 진하게 만들어 가지고 제품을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렇죠. 저도 이제 미리 보내주셔서 요거 먹어봤어요. 꺼내면 어 이렇게 젤리 형태로 돼 있어서 먹기도 엄청 편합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 술 한잔 하시기 전에 한 포 뜯어서 드시고, 술자리 끝나고 난 다음에 한 포 뜯어서 드시면 다음날 굉장히 편하게 아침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작은 사이즈로 이게 아주 간편하게 숙취 해소를 할 수 있다는 그런 그 이 장점이 있으니까요. 술 많이 드시는 분들 뭐 어, 참고하시고요. 간보호도 또 된다고 해요. 요거 사건의뢰 런칭 기념으로요. 팔십 개들이 한 박스, 요거 요 팔십 개들이 같습니다. 요거 한 박스 구매하시면 이십 호, 이게 아마 열 개씩 들은 것 같은데 이십 호를 더 추가로 증정해 드린다고 하고요. 그래서 뭐 술 좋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계시면 뭐 물론 당연히 과음은 하시지 말아야 되겠죠. 그렇지만 본의 아니게 부득이 이 술자리를 하신다고 생각이 되면 미리미리 술판왕 좀 드시고 어, 속 편한 약주 문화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존속살인 사건이에요.
존속이면 위로, 위로.
예, 사실 존속살인 사건 이런 거 얘기할 때 마음이 편치는 않아요, 정말.
박한상 사건 때문에 그때 한번, 예, 예.
예, 박한상이 때문에. 그, 근데 박한상이 사건은 이제 한참 뒤의 일이고요.
네.
사실은 이제 이 사건은 제가 진즉부터 알고 있는 사건이고요.
네. 교수님 그럼 몇 년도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이게?
이게 팔십구 년입니다.
어우, 그럼 한참 됐네요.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이십오일이에요.
어.
십일월 이십오일이니까 겨울이잖아요.
네.
어, 밤 열한 시.
열한 시에.
예, 경기도 가평군 와서면 상천리예요.
네. 예.
어, 여기에 술에 떡이 된 이놈은 이름 얘기 바로 해도 됩니다.
네. 네.
김영호입니다. 김영호.
김명호.
예, 김영호.
예.
어, 그 당시에 나이는 서른한 살.
예.
어, 김영호가 그, 자, 이 엄마가 재가를 했어요.
아, 어머니가 이, 저기 다른 로 결혼해 가신 거네요.
예, 다, 그러니까 다른 집, 그, 이제, 그 재가한 거죠.
예.
재가한 어머니 집을 찾아가 가지고 어머니가 이제 이순덕 씨인데, 오십삼 세.
네. 네. 예.
이순덕 씨 집 안방에서 자기 어머니한테, 어, 내 인생이 이 모양 이 꼴이 된 이유는 전부 당신 탓이다.
네. 예. 응.
엄마한테.
어.
어, 당신 말이야, 자식 버리고 딴 남자랑 붙어먹은 거 아니냐.
예.
그러니까 엄마 제가 한 걸 가지고, 그래서 너 이제 거기서 막, 막 나와요.
예.
너 같은 년은 살 가치도 없어.
예. 엄마한테 너 같은 년이라고 그래요?
엄마한테, 어, 어.
우와.
그러면서 죽어.
예.
지금 저, 어, 어, 내 앞에서 지금 당장 죽어. 이렇게 협박을 해요. 이미 그때 들어갔을 때 칼을 들고 들어갔어요.
칼 들고 들어간 거예요, 엄마한테?
엄마한테, 어, 엄마한테 그 칼 내려놓으면서 빨리 이거 죽어.
어.
이 칼로 너 빨리 내 앞에서 눈앞에서 자살해.
예. 예.
빨리 죽어.
예.
강요를 하는 겁니다, 엄마한테. 근데 어머니 입장에서 딱 볼 때는 이건 어디까지나 이거 사는 놈 김영호의 진술에 의거한 거기 때문에 이게 내용이 내가 볼 때는 합리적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 어머니는 돌아가신 상태니까요.
예.
예.
근데 이제 김영호 얘기는 그래요.
네.
그렇게 했대요.
네.
당장 죽어버리라고 엄마가 그 한심스러워서. 하여튼 김영호 그 눈을 보니까 광기에 눈깔이 시퍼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머니 입장에서, 이 씨 입장에서 볼 때는 아, 이거는 내가 자해해서 죽지 않아도 얘가 나 죽이려고 작정하고 우리 집에 왔구나.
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유, 그 동안도 엄청나게 시달렸어요, 김영호한테.
아, 아들한테요?
제가 단지 제가 했다는 이유로.
예, 예.
그래서 아, 이, 이 지옥, 이제 지옥 같은 세상 그만 살아야 되겠다.
음.
이런 생각이 들은 어머니가 아들이 하라는 대로 바로 그 본인의 복부를 네 번 정도 찔렀답니다.
네. 그게 말이 안 되는데.
예, 복부를. 어, 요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이, 저, 어, 복부 상처와 관련돼서 이 김영호의 진술인 거예요.
예. 예.
그 신빙성을 여기다 이제 우리가 부여할 수 있을지 여부는 이제 나중에 보자고요.
네, 네, 교수님.
예, 그렇게 찔렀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네 번 정도 찌르니까 그대로 피를 흘리면서 고꾸라졌을 거 아니에요.
끝나지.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김영호가 바로 그 어머니를 들, 들쳐 안고 마당으로 나가요.
네. 예, 마당으로.
마당. 마당으로 나가갖고 어, 아, 나가기 전에 그 광목천이 있어요.
네.
광목천으로, 방 안에 있는 광목천으로 손발을 묶어요.
예.
뭐 죽은 사람 왜 묶냐고.
그러니까.
그리고 얼굴 위에다가 그, 그 어머니의 윗 웃돌이 있잖아요.
예. 네.
그걸로 머리에 뒤집어 씌워요. 안 보이게.
예, 예,
그 다음에 나가서 바로 마당에 나가니까 거기 손수레가 있어요.
예.
리어카라고 그러죠, 일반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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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수레에다가 어머니를 올려요. 올린 다음에 어머니 올려놓은 그 위에다가 그 시골에서는 콩 수확하고 나면 말린 콩대 쫙 있어요.
예. 예, 예, 많이 있어요.
그거 저 땔감으로 쓴다고.
맞아요. 예, 맞아요. 잘 타요.
콩대하고 나뭇가지를 어머니 위에 싸요.
불 질르려고요?
예.
아,
리어카에다 딱 올려놓고 거기다가 엄마 올려놓고, 자, 머리에 뒤집어 씌웠죠. 손발 묶었죠.
예, 예.
그 다음에 콩대를 다 올리고 나무 조각을 올린 다음에 석유를 뿌립니다. 어, 그리고는 그냥 불을 붙이는 거예요.
우와. 생화형을 시킨 거네요.
예, 이때 그 당시에 이 칼로 복부를 세 번 정도 자해했지만 사망하지 않았죠.
예.
금방 숨 안 넘어가요.
아, 그럼요, 예.
그 어머니가 비명을 질렀지만 방법이 없었죠.
네.
묶은 상태였고, 어, 그런 상태니까 그냥 산채로 불태워지게 만드는 거예요.
와, 이거 세다, 이거.
이게 얼마나 잔인한 존속, 존속살인 사건입니까, 이게.
이건 뭐.
이게 마치 지옥을 방불케 하는 살인사건의 현장이었던 겁니다.
아,
그리고 나서 불 질리고 난 다음에 김영호 이놈은 그 길로 내뜁니다.
아, 도망갔고요.
근데 그 동네는 주민이 몇 명 안 살아요.
예. 아, 그래요. 뻔하죠.
뻔해요. 드나드는 사람이.
뻔하지 뭐. 예, 뻔하지.
그러니까 뭐 이 사건 딱 발생하고 나서 얼마 안 돼갖고 김영호가 범인이라는 건 금세 그 경찰에서 알 수밖에 없었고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김영호를, 김영호도 가평 쪽에 살았으니까요.
예, 예, 예.
김영호를 찾으려고 애를 많이 썼는데, 어, 내뛰고 없으니까 어, 오랫동안 좀 수사를 해가지고 삼 일 뒤에 서울 봉천동에 있는 허름한 여인숙에 숨어있던 김영호를 검거했어요.
네. 말랐겠지. 예. 삼 일 뒤에요.
그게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아, 예.
검거해서 이제 김영호 조사하겠죠.
예.
어, 조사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하나의 살인사건이 추가로 드러납니다.
또 살인 있었어요.
예, 또 다른 사건이. 이게 뭔 사건이냐면 그 엄마 이순덕 씨가 제가 했잖아요.
어, 누, 예. 네.
남편. 예, 이제 김영호 입장에서 볼 때는 의붓아버지.
아, 의보다머님이네요.
예, 의붓아버지가 이제 김한태 씨인데 그 당시 일흔여덟이었습니다.
예. 네. 나이 좀 있으시고요.
엄마는 이제 오십삼 세인가 그랬고 나이 차이는 좀 나죠.
예. 예. 네, 네.
제가 했으니까.
예, 예.
어, 이 재혼남인 의붓아버지 김한태가 김영호에 의해서 살해된 거예요. 살해된 거예요. 그게 예, 예, 시월 이십구일 날 십오 시경이에요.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에요.
그거는. 응?
아우, 그 한참 전이네.
엄마가 살해되기 한 달 전에 에, 그 의붓아버지가 김영호에게 살해된 게 추가로 수사 과정에서 밝혀지는데, 그 당시에 이 김한태 씨 같은 의붓아버지 같은 경우는 이제 중풍을 앓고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네요. 아, 네. 그럼 뭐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별로, 예, 예.
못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그냥 뭐 진짜 막말로 똥오줌 받아내는 형태.
아, 예, 예.
엄마가 돌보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손발을 쓸 수가 없는 상태였는데 평소에 수시로 거기 들락거리면서 그 의붓아버지한테 이, 저, 이 김영호가 그 즈음에 이제 병 치료도 하고 뭐 이러려고 논을 조금 돈 그 밭이 좀 있으니까 팔았대요.
음. 네, 네.
저 논 판 돈 내놔라.
네, 돈 내놓으라고?
어, 이러면서 이제 아마 계속 가서 요구를 한 모양 몇 번에 걸쳐서 이미 줬대요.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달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 아무리 그래도 어, 중풍 앓고 있는 아버지 입장에서도 그건 못 주지.
아. 그럼.
그거 거부했다고 해가지고 김영호가 감정을 품고 먹고 있던 사이다 있잖아요.
네.
그 사이다병으로 또 때려가지고 죽인 겁니다.
네, 네. 아유.
사이다병으로 저 구타해가지고 주먹 뭐 사이다병으로 구타해서 어 죽고 왔는데 그때만 해도 허름해서 그래요.
그렇죠. 예.
어 중풍을 맞았다고 이웃집에 소문이 나 있다 보니까 그냥 노환으로 사망했다고 신고해버리니까 확인도 안 한 거예요.
네, 예.
근데 자, 그 정도 되면 어머니하고 같이 살고 있었잖아요.
네.
그럼 엄마가 과연 자기 남편을 전 남편의 아들이 와가지고 사이다병으로 방에서 때려서 죽였는데 몰랐을까?
자, 네. 저는 그 뭐 알았을 거라고 봐요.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병수발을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알고 있었을 걸로 추정이 돼요. 왜 피도 많이 흘렸을 거고요.
예, 예. 예, 예.
사이다병으로 주먹으로 때리고 밟아서 사람이 사망했으면.
그러면 네.
그런데도 신고는 없었어요. 그때 검거가 됐으면 어머니가 산채로 불태워지지는 않았겠죠.
그렇죠.
음, 근데 어머니 입장에서는 아마 자신이 어렸을 때 이제 김영호하고 김영호 동생을 제가하면서 그 고아원에다가 맡겨버리고 결혼을 하거든요.
맞습니다. 예. 아이고, 어떡해.
그거에 대한 죄책감 때문에 자기 남편을 그 아들이 와가지고 전 남편의 아들이 와서 때려서 죽이는데도 그 알고도 신고하지 않은 게 아닌가, 아, 이제 이렇게 추정들을 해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하여튼 김영호 같은 경우는 이 사건으로 두 건의 살인 사건입니다.
그러네요. 두 건이네요.
두 건의 살인 사건, 상해, 유기 등의 혐의가 저 이제 추가가 된 거죠. 그 이후로도 이제 결국은 어 남편 때려서 죽였잖아요.
예.
그 논판돈은 있잖아. 누가 가지고 있겠어?
네.
엄마가 갖고 있겠지.
엄마가 가지고 있지.
그 엄마 협박해가지고 결국은 그 토지대금 또 착취합니다. 어, 그 이천백만 원인가 그럴 거야 아마.
아우, 큰돈이네요.
그 착취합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또 조사하는 과정이 하나가 더 나와요.
또 있어요?
야, 그러면 도대체 얘가 이런 범행을 한 이유는 뭘까?
와. 예, 예, 예.
이제 거기에 접근하는 거죠.
예.
봤더니 이 김영호가 평소에 이 결혼을 했었어요.
네.
아내가 정씨인데 서른 살 먹은 이 아내를 평상시에 폭행을 하고 아들과 딸을 괴롭히는 등 가정폭력을 행사했다.
네. 음.
이런 내용이 나오고요.
아유. 예.
이, 이 아내 정씨가 못 견뎌요. 팔십삼 년도 어, 시월 달에 이제 가출을 해요.
집을 나가버렸네요.
예, 가출을 했는데 가출을 하니까 그때 아들이 한 살, 딸이 세 살이에요.
예. 아이고, 어릴 때.
그 어린애들을 데리고 서울 갑니다.
예.
서울 가서 아들은 청량리에 내버리고 다른 동대문에다 갖다가 버렸어요.
어떡해. 버려도 험한 데다 버리냐 그때.
어?
제일 험한 데인데.
어. 갖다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제 한참 지나고 이제 더 추가로 드러난 거는 이제 부검 과정 뭐 이런 거 등등을 거치면서 죄가 하나 추가가 되는데 그게 뭐냐면 친어머니를 성폭행한 게 추가가 돼요.
예. 네. 아, 부검 과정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예, 얘가 엄마를 그 리어카에다가 올려놓고 산채로 불태운 이유가 어머니를 성폭행한 거, 성폭행한 거 이거를 은폐하기 위해서 불태우는 방식을 선택한 게 아니냐, 요렇게 이제 보기도 하고, 이거는 그 재판 과정에서 밝혀졌습니다.
아우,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진짜. 예. 예. 어. 아, 재판 과정에서요.
예, 예. 이거 사람 아니죠. 이거, 이거만 봐도 그 가히 충격적이죠, 그죠?
예, 예.
예.
어우, 이것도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걔는 왜 이런 짓을 했을까? 이제 쭉 들어가 봤어요.
예, 예. 과정 관, 예, 예.
이 어머니가 그 당시에 이제 그, 이, 저, 김영호하고 그 김영호 동생은 두 살 터울이에요.
예. 아, 두 살 더 어려. 둘 다 어렸네요.
그 두 아이들을 이제 고아원에 맡기고 떠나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고아원에서 자라면서 어머니에 대한 그 원망이 엄청나게 있었다는 거예요.
아. 예. 예. 아.
그게 이제 성인이 되고 난 이후에도 사라지지 않았었고, 그 얘가 이제 그러고 나서 엄마한테 복수하려고 그랬는지 엄마가 그리웠는지는 모르겠지만 끈질기게 어머니를 찾아요.
예. 네. 예. 아, 끈질기게.
예, 어머니를 끈질기게 찾아, 찾기 시작하고 결국은 어머니 거처를 알아냅니다.
그러니까 교수님, 그러니까 그 나이로 추정하면 당시에 오 세 때, 그렇죠.
예. 음, 음.
예, 오 세 때고 동생은 삼 세인데 고아원에 그냥 이렇게 간 거.
그러니까 두 살 터울이. 응. 맡기고 시집가 버린 거지. 그러니까 어머니가 잘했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또 그걸 뭐 또 우리가 비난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그러니까 엄마에 대한 기억은 둘 다 있는 상황이네요.
그렇죠.
아주 얘기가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얘가 성인이 돼서도 계속 어머니에 대한 원망을 키우다가 성인이 돼가지고도 결국은 어머니를 끈질기게 찾아서 어머니가 어디 사는지 알아 찾아가요.
예, 예. 예.
그래 툭하면 찾아가는 거야.
아. 예.
그래 가가지고 행패 부리고 욕설하는 거예요, 엄마.
아, 엄마한테.
어? 그럼 뭐 맨날 그랬대요. 자식을 버린 주제에 무슨 낯으로 너는 이렇게 뻔뻔하게 사냐?
예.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나를 이런 꼴로 만들었으면 돈이라도 내놔야 할 거 아니야.
참.
어? 노친네하고 너 결혼한 것 나이가 차이가 많잖아요.
예, 예, 예.
노친네하고 너 결혼한 것도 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넌 돈밖에 모르는 년이잖아. 그 돈 받은 돈 나 좀 줘. 이런 식이지, 쉽게 얘기해서.
아, 엄마 입장에서 어마.
예, 궁극적으로 볼 때는 내가 볼 때 이 새끼가 엄마를 찾아가서 엄마에 대한 어떤 원망 이런 걸 따질 수 있어도 그건 한두 번으로 끝나는 거예요. 원래 그 감정이라면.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그게 아니에요. 계속 끈덕지게 가가지고 지랄하는 거는 양아치예요.
예.
돈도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예, 돈 들어간 거예요.
근데 사실 그 당시에 어머니가 그러면 자식들을 고아원에 맡기고 집을 떠난 이유가 어머니 나름대로 또 입장이 있더라는 거예요.
예. 있겠죠, 엄마는.
조사해보니까.
네, 시어머니.
시어머니한테 엄청난 학대가 있었대요.
어.
시어머니가 들들들들 볶는데도 그 아버지가, 김영호 아버지가 수수방관하거나 오히려 엄마 편을 들어가지고 어 뭐 이제 그런 상황이었대요.
예. 예. 엄마 편만 들고. 시엄마. 어.
음.
아.
그래.
그러면 김영호가 고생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겠네요.
엄, 엄청 한 겁니다. 그래서 김영호가 고아원에 맡겼으니까 오직 고생했겠어요.
아, 예. 그럼요, 그 당시가.
예, 고생은 했겠죠.
예.
그럼 열아홉 살 정도 되면 나오잖아요.
예.
어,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김영호가 서울, 뭐 부산, 목포 이런 데 떠돌고 다니면서 구두 닦기 하고 배운 게 없으니까 품팔이 막노동을 한 거예요.
보호종료가 되나. 예. 네. 예, 예, 예. 아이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했겠습니까? 도둑질 한 거예요.
나쁜, 나, 나쁜 애들 만났겠지. 예.
절도도 많이 하고 또 울분은 쌓여있으니까 툭하면 주먹질하고 어, 그러니까 절도, 폭력 이런 걸로 체포돼가지고 어느새 전과 오범이 돼버린 거예요.
예, 예. 네. 아유, 그냥 많이 했네.
검거돼가지고 김영호가 계속 자기 그 어떤 범죄 관련돼서 변명하고 주장했던 게 이 내용이에요.
아.
어, 나는, 나, 형제를 버린 어머니에 대해서 나는 깊은 분노가 있어가지고 그냥 이해하려고 내가 엄청 노력을 했다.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안 되더라. 그 분노가 삭혀지지 않더라.
예.
어, 그리고 또 나는 나 같은 사람이 세상에서 살아가려면 너무 힘들더라.
음.
이 세상은 아무리 노력해도 나같이 배경 없는 놈은 클 수가 없더라. 난 그래서 세상에 대한 어떤 분노도 엄청나게 쌓였다.
아유, 삐뚤, 삐뚤이네, 삐뚤이.
어, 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악마가 되어가더라.
요즘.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본인이 주장하긴 했어요. 이제 얘를 이제 검거한 거는 아까 저 봉천동 그 허름한 여인숙에 잡았다고 그랬잖아요.
예, 삼 일 있다가요. 예, 예, 예.
얘는 검거를 어떻게 했냐면 동생하고 두 살 터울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동생은 서울에 살고 있어요.
네, 예.
봉천동에.
아, 동생은.
관악구 봉천동에 살고 있는 거를 형사들이 이제 확인을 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동생을 상대로 이제 알아보니까 어, 범행 전날 그 동생한테 다녀갔다는 게 확인이 돼요.
연락은 둘이 잘하고 있었나 보네요, 그래도.
예, 예. 그게 확인이 됐어요.
네.
그러면 동생 쪽으로 요놈이 의존할 때는 그쪽밖에 없다.
그렇지. 피고치가 바뀌었으니까.
그러면 거기와 다녀갔다면 그 인근에 어디 숨어 있을 확률이 있다.
네.
그때만 해도 그렇게 본 겁니다.
예.
그래서 봉천동 일대 여인숙을 사거리 뒤져요. 어, 그래가지고 십일월 이십팔일 날 오후 두 시경에 봉천 육동 산 팔십일 번지 한성여인숙에서 예, 요 잠, 자빠에 자고 있었어요.
아. 네. 네. 한성여인수. 아이고.
어, 김영호 이놈을 검거를 한 겁니다.
사람 죽이나 죽이고.
이 새끼는 그 결국은 대법원 형사 삼 부에서요.
예.
어, 이재성, 이재성 대법관이 사형 선고합니다.
예. 아, 확정
존속살인 및 시체 유기로, 사체 유기로 어, 결국 사형 선고가 됐고요.
사체유기로. 예. 네.
이때 잔인한 범행 방법에 비추어 봐서 극형에 처해야 한다.
네. 아, 시원하게 판결하셨네.
이렇게 아주 그냥 결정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거 사형 선고를 받고 이놈은 언제 사형이 집행되냐면 아실 거예요.
예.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예, 사형이 집행됐는데요. 요 사형 집행될 당시에 김영호는 뭐 기독교 신자가 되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근데 그 기독교를 기독교에 귀하게 만들어준 놈이 또 누구냐면 유충남이라는 또 살인범이에요.
예. 유충
걔가 전도를 했대요. 예, 참 뭐 웃기고 앉았는 거지.
죽고 나서 천국 가고 싶어갖고.
예, 그렇게 했다는데 요는 마지막 유언이 참 그 끝까지 이게 반성의 태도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죽기 전에요. 예.
나는 결손 가정에서 태어나 누구의 사랑도 받아본 기억이 없습니다. 동생과 함께 고아원에 버려져 부모가 없다는 이유로 항상 무시당했고 전과자라는 이유로 냉대받았습니다.
네.
나를 받아주었던 서울구치소에서 생애 처음으로 인간다운 대접을 받았습니다. 나는 자식이 있는데 내가 죽은 뒤에 우리 가족을 향해서 사회가 손가락하지, 손가락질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사형수의 자식이라 해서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는 것은 부당합니다. 이게 이 새끼가 마지막 유언이에요. 어?
진짜 어이없다.
가면서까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씨부리고
아니 미친 미친 새끼 지 새끼 다 벌어놓고 뭔 지랄이야 지금.
자기 아내 상습적으로 폭행하고 애들 남매를 길거리에다가 내다버리고 이런 인면수심의 삶을 살았던 그놈이 새삼 그 마지막 유언에서 사형수 가족이 받는 부당한 처우에 관해서 이거 씨부린 거죠, 한마디로.
음. 네. 네. 아이.
이거는 이놈이 얼마나 뻔뻔스러운 놈인지를 이제 단적으로 말해준다.
예, 예. 양심 자체가 없네. 일말이 없네요.
어? 그러니까 김영호 이놈은 나를 버린 어머니를 증오해서 죽였다고 주장하지만 이건 핑계일 가능성이 높고요.
핑계일 가능성이 높네요.
실제로는 돈이죠, 돈.
음. 돈이네요.
돈 뜯어내기 위해서 엄마한테 간 것 같고요.
네. 예.
그게 잘 안 되니까 엄마 죽이고 어, 이렇게 한 걸로 보는 게 합리적이다.
아유.
오늘은 어, 아이, 불편하시겠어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래도 뭐 어차피 범죄 아카이브를 정리하는 입장이니까 예.
예, 들어보시고 좀, 예, 예, 좀 불편하시겠는데 이런 역사도 있다. 슬픈 역사죠.
예. 슬프네요.
김영호 존속살인 사건, 뭐 친어머니와 의붓아버지 살해 사건 이렇게도 불리고요.
예, 예, 예. 네. 네, 네.
어, 그런 사건을 좀 다뤄봤습니다.
아이, 교수님 잘 들었습니다.
예, 예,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